네.
누가?
이거 녹화 시작할 때 삼 일 뜨고.
진짜 난 백 십 초를 백 초, 백 초만
응. 백 초 쓰면은 언제 하니? 일단은 스토리 탈출맵이고 총 이 편까지 제작 예정이고, 규칙 쿠키우유 두 번째 탈출맵 규칙 치트 사용 금지, 블럭 파괴 금지, 파괴할 때는 가능. 난이도는 평화로움 돼 있고 플레이 인원은 한 명부터 두 명 적당. 버전은 영 점 십삼 점 영 이상, 영 점 십삼 점 일이니까 되겠죠. 자, 플레이 방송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해요.
네, 안녕, 네, 안녕하세요. 비제이, 비제이입니다. 자, 오늘 할 것은, 네, 탈출을 만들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세요. 꾸벅 맛있는 우유.
이렇게 스킨을 이렇게
음,
이렇게 한번 플레이를 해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흑수저 탈출기 원. 제 또 다른 탈출맵. 음흠, 음흠.
자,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이름이 없는 것은 주인공입니다.
자, 이제 보면 네, 여기서 물 여섯 개 소환이 있으니까 여기 탑을 먼저 기본으로
나는 흑수자. 남들이 흔히 말하는 흑수저 거지다.
야, 이거 하나씩 먹어라.
어, 식빵! 더 이상 구걸만 하면 살 수는 없다. 꼭 성공해서 부자가 되고 말겠다.
하나씩 먹어.
근데 뭘 해야 되지? 일단 어딘가 취직해서 돈을 벌어야 되겠다.
아, 먼저 무궁화로 보시면요.
안녕하세요, 주인 아저씨. 음, 왜 왔니? 저 여기서 취직하고, 취직해서 일하고 싶어서요.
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탈출맵을 만드는데요.
이런, 나 거지 안 받는다. 에? 거지라고 그러는 거는 차별이에요.
스킨이 여기 어, 로블록스라고 해서 그냥 스킨이 딱 하겠습니다.
차별. 어? 차별이라고? 차별, 차별이라고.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시작합니다.
허허허, 그냥 가렴. 죽기 전에.
여기서 시작되었습니다.
뭐야, 겨우 거지라고 이러는 건가?
자, 여기서 이게 뭔지 헷갈리는 분들은
맞았니? 그, 왜 항상 나에게 이런 특별한 출구.
후보, 후보님들, 후보님들의, 후보님들의 마스터 플레이 영상은 노답입니다.
길이 막혀있네. 길을 다시 되돌아가 볼까? 우와, 웬 상자가 있지? 열려있어.
자, 치즈를 여기서 사용하고 예쁘죠?
어, 여긴 뭐지? 하수구에서 들어오는 물인가? 나, 나중에 여기로 탈출해야 되고 싶은, 탈출하고 싶은 그런 예감이 드는군. 저런 사정이 많은 딱하구나. 응, 어디서 난 소리지?
자, 이렇게 딱 헬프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한테 내 모습이 보이지 않을 거다. 난 그냥 도와주고 싶다. 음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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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험?
우리가 손을 딱 올리고 딱, 딱, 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오, 잘 거를. 음, 이건 스카이블록.
인지를
아, 그런데.
그게. 음. 이거 스카이를 못하는데.
이렇게 해서 설치를 어, 설치가.
네. 사정 때문에 일하는 여기.